주민 한 분이 관리사무소로 어, 나를 찾아왔습니다. 팔십삼 세 되는 남자 어르신이었습니다. 나를 찾은 연유는 어, 이틀 후인 오늘, 바로 오늘 어, 사랑채에서 실시되는 이미용 봉사활동 때 그 자신이 집을 좀 방문해서 병석에 누워있는 부인의 머리를 좀 잘라줄 수 없느냐 하는 부탁을 하러 왔던 것입니다. 사실 이미용 봉사는 그 봉사자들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장인 나로서 뭐 쾌히 그렇게 해주겠다는 약속은 할 수가 없었고, 다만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하고서 보내드렸었죠. 마치 이제 오늘 이미용 봉사를 하는 날인데 봉사하시는 분들이 세 분이 나왔어요. 그래서 조심조심 눈치를 살펴가면서 혹시 오늘 환자가 있는 집이 있는데 집에 방문해서 좀 이발을 해줄 수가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중 한 분이 아주 쾌히 승낙을 하더라고요. 이제 봉사원과 함께 그 환자가 있는 집을 방문해서 보니 할머니는 침대에 누워 계세요. 어, 침대 생활을 한 지가 벌써 한 삼, 사 년 된 것 같아요. 근데 간호를 하는 사람이 그분의 남편인, 그 누워 계신 분은 그 부인이고, 그 남편인 팔십삼 세 되시는 분이 그 요양보호사 자격을 따가지고 제가 아, 간호를 하고 있었어요. 참 그 봉사원이 아주 쾌히 승낙도 하고 또 즐거운 마음으로 마치 자기 부모를 모시는 것 같은 그런 아주 섬세한 손길로 이발을 시작을 했습니다.
뭐 수술하신 건가요?
일상의 불편과 경제적 피해를 감수하면서도 방역에 힘을 모아준 오늘 이 자리가 방역과 경제의 동반 성공, 두 마리 토끼를 기필코 잡아낼 것을 함께 다짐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네, 아니, 내 침을 흘려서
방역 체계를 정국이
진해라. 아니, 이 네,
했는데,
시작해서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송창.
여보세요. 어,
경제도 확실한 반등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글쎄, 가야 돼.
희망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 시간 내서 가기 전에 가고, 가,
일, 이 분기 역성장의 늪을 헤쳐나와 드디어
그냥 뭐 너무 깨끗해.
예.
삼 분기.
하고 있는 분위기다. 이 분위기를 꼭 이어나가겠다는 취지의 발언들을 조금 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붙잡아 드릴게.
앞으로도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 어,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잡고요.
자, 세스코 바이러스 케어 인증마크가 있다는 것. 세스코 유브이 파워 공기살균기가 바이러스를 강력 살균하고 세스코
오늘 나들이 가시려고 그러시는구나, 나들이 가시.
이십사 시간 알아서 케어하고 세스코
음, 이렇게 환자분을 예, 가정 방문을 해서 어, 한번 예, 이발을 해드리고 어, 있습니다.
교차오염 걱정 없이.
목이 좀 크게 안 들려.
봉사단체에서. 음.
남자가 있긴 하지.
됐어.
뭐 그 좀 몸이 불편하신 분이 계셔서 어, 제가 어, 방문을 해서 어, 소, 머리 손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머리 밑에 좀 밀어드릴게요. 예. 잠시만요. 잠깐만요. 팔 아프시죠? 얼른 빨리. 어. 음.
지금 가입하거나 결제하시는 시간이 아닙니다. 전화로 무료 상담 먼저 받아보세요.
일단 예, 내리세요.
전문 상담원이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내리세요.
그래도 사장님이 해드리는 것보다 훨씬 낫겠죠. <laughs>
아이,
아니,
예?
얘기를 못해.
아니야. 아니야. 그, 지금 왜냐면 누워 계시니까 그 불편하시지 않게 여기는 그냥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음,
괜히 선생님.
네, 됐어요.
예, 이렇게 하고 그
음.
네.
다음에 제가 머리를 한번 감겨드릴게요.
아이, 됐어. 네?
머리를. 뭐
네.
어,
비닐 큰 거 있으세요?
뭐,
비닐로, 비닐로,
비닐, 비닐 넓은 거 있으세요? 쓰레기 봉투 큰 거 있으세요?
비닐로
이게 없지. 왜?
왜냐면 제가 이제 저도 예, 이쪽 일을 해봐서
머리를 감겨드리겠다는 얘기지.
응.
제가 어머님 오늘 좀 귀 뒤도 그렇고 좀 깨끗이 좀 씻겨드리고 싶어서.
아이, 시키는 건 이제 금요일 날 해요.
예. 해요?
어, 목욕을.
아, 좀 목욕하러 오는 분이 있죠.
아,
어,
네네.
있어요?
목욕시키러. 어, 그럼
그러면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하시면 돼.
면봉이 혹시 있으시나?
이것만 치면은, 네, 네, 치면은 내가 오늘은,
아, 이것만 치면? 아, 있어요? 어, 이것만 치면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음.
여기 어쨌든, 왜냐면 밑에, 어.
아니, 안 그래도 떨어지지 뭐.
어, 잠깐만요. 어. 너무 많이 하시기에는 나중에 저희가 오니까 또 다음 달에 오든지 그때 말씀하세요. 또 해드릴게요.
네, 아니, 서너 달 가야지, 뭐.
예?
예. 여기는 저, 저 특별히 예, 다음에 오실 때 예?
예. 제가, 예, 제가, 예, 예.
예, 당번 당번 해가지고
아니, 제가
아, 여기다
해드려요.
원래, 아니, 제가 버릴게요.
내버려.
음.
아, 괜찮아요.
아니, 이제 내가 저,
아니, 제가 버릴게요.
음.
갖고 가져가세요.
아니 저
에이.
예, 있어요.
저쪽에 어차피 버릴 거니까.
나중에 이런 분 있으면 저는 와서 이렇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예.
음, 음, 그렇지. 예, 예.
이거 맛있어.
음.
이,
팔십 년 동안
머리만, 왜냐면 밑에가 누워 계시면 머리가.
음. 예, 우리 주변에는 부부 중 한 명이 건강을 잃게 되면은 아마 대부분 요양병원에 위탁을 해서 가끔씩 한번 찾아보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죠. 자식이 있다 하더라도 그 부모를 모시려 하지 않거니와 또 병수발 같은 것은 더더구나 하려고 하지를 않는 요즘 실태입니다. 이런 시대조리에 편성하지 않고 그 자신이 집에서 병든 그 부인을 아주 열심히 간호하면서 그 즐겁게 사시는 그 노익장을 보니까 정말 존경심마저 솟아올르더라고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연일 강조되는 터에 부부간의 끈끈한 애정과 헌신적인 그 남편 할아버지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내가 만일 이런 환경에 처했다면은 나는 이 할아버지처럼 이 할아버지의 반만큼이라도 어? 할 수 있을까 하는 에, 생각을 하면서 에, 고개가 좀 갸우뚱해지더라고요. 오늘 어, 모처럼 할아버지의 부부의 그 아름다운 에, 생활 모습을 보고 어, 마음속에 감명을 에, 받은 바가 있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어, 지인들, 어, 모두 열심히 그리고 건강하게 예, 살아갑시다.